예쁘지? 그거 원래 건조한 그거야.
학생들한테도 봉사단 안 한 사람 학생들한테도 예, 조금 풀려고 합니다. 날짜.
맛있다.
야, 너 이거 초콜릿 묻은 거 아니야?
괜찮아. 꿀 서점. 복 쓸게.
더러워. 쓰면 죽어 진짜. 쓰면 진짜 죽어.
알았어. 우리 반 애들은 참 카메라 그게 좋아. 카메라 욕심이 많아.
좋은 거지. 좋은 거지. 안 돼, 찍지 마! 이러는 거보다 낫잖아.
맞아. 짜증날 것 같아.
야, 진짜 찍지 마. 찍지 말라고. 아, 찍지 마. 아, 카메라 나오는 거 싫어요.
미소가 다 눈에, 아, 입가에 있는데 미소가?
이렇게.
뭐 하는데?
이게 저희의 일상입니다.
아주 평범한 일상. 뭐 먹을 거야? 비요뜨만 먹을 거야?
네, 저는 거지기 때문이죠. 제 이름은 류연아라고 하고요. 지금
아, TMI 감사합니다. 네. 반가, 반가. 아니, 확대하고 싶은데 확대 어떡해.
나 예뻐?
아니. 나요?
방금 왜
네, 아니요.
맞았나요?
욕하셨냐요?
아, 죄송합니다.
야요?
현대미술 시점을 봤을 때 절대 직선이 좋은 게 아니에요.
네.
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선을 만들어내는 게 저의 미술 사조입니다.
지효 씨, 그림 보여주세요.
쪽팔리네요. 근데 깨시면 예뻤겠다.
그러니까 네 개 있으면 아, 뭐하는데? 아, 저게 찐따 같아. 말 확대하라고. 뭐가 이해가 안 되는데? 있어.
아무것도 모르겠어.
그러니까 봐봐. 분자식이 이거잖아. 이게 분자식이잖아. 근데.
약간 이런
그냥. 까먹어 이거. 아, 얘들아 말해야지. 이걸로 영상 어떻게 만들라고.
나 오디오 내가 채운다. 오디오 내가 채운다. 내 곁에. 김학영 씨 왜 갑자기 그림 그리세요? 한번 해주세요. 저기요. 나중에 카메라 왜 시켜?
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
제발. 아니 좀. 제발 한 번만. 급식 소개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급식 비빔밥하고요.
똥류, 핫도그, 김부각, 우리쌀 식혜. 저 지금 입술 흰색인데 찍으시기 있어요. 여기 뒤에 보면.
네, 이거 찍히고 있는 건 맞나요?
맞아요.
메디가 이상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하지 마, 진짜 하지 마. 아, 진짜 하지 마.
아, 약간만 역광이야, 이렇게.
아, 미쳤냐?
와, 잠자리를 잡았어요, 연아가.
어? 감자리야?
아, 나 좀.
손 뭐냐? 찡. 엄마야.
나 오늘 교복 입고 왔는데 vlog에는 사복만 나오네.
우리 동아리.
댄서가 한지.
안녕하세요.
야, 선배 언니들이.